모발 이식이 실패할 수 있다. 한국 병원에서 수술 못 해준다. 다른 데 알아봐라. 안 해준다. 모르겠다. 겁나 잘생겨서. 참고로 요거는 인증 마크예요. 저거 의료시설 인증 마크.
아, 이거는 여기서 주사 치료 아니면 수술까지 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다는 얘기예요.
얘도 인증, 얘도 인증, 얘도 인증, 얘도 인증 마크. 야, 완전 사자상 같다. 여기 이 아이가 여기 지금 여기 문지기예요. 자식 잘생겼어.
다시 위에도 없고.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은 완전 여기 오면 천국입니다.
좀 이따가 다
아, 고양이 잘생겼또. 삐삐삐삐. 한국 같이 갈래? 열어봐. 열어봐. 너도 안녕. 오케이. 어, 귀여워. 야.
알겠어.
야, 문 열어줘 빨리.
문 열어.
문지기 빨리 오픈. 오픈해주세요. 미야오. 문이 잠겼습니다. 네, 저희 좀 일찍 도착했는데 문이 열렸습니다. 열어봐. 네. 네, 오늘도 어김없이 가이씨가 또 늦게 오네요. 지각쟁이. 벌점 3점 오늘은. 지금 여기서는 금방 샴푸로 씻어주시는데 집에서 하실 때는 이거 바르고 30분, 40분 정도 방치해 두은 다음에 씻으셔야 돼요. 가이씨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이씨 지각 벌점 3점! 저 때랑 샴푸할 때만 유일하게 손으로 만질 수 있습니다. 네, 옷 벗으실 필요는 없고요. 안 젖게만.
목내를 제거할 때 조금만 아플 수 있어요.
네, 좀 따끔한
씻을 때 미지근한 물로 만지지 않도록 그냥 물로 씻어야 돼요. 약하고 미지근한 물.
오.
정도 아팠어요?
<laughs> 마취 주사보다.
네, 거품 만드시는 중.
조심해야 되는 것이 없어요. 그냥 손바닥으로 마사지하면서 씻을 수 있어요. 하지만 머리 심은 곳에서 2주 동안 각질을 제거해야 돼요. 네, 머리카락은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좋을 거예요.
있어요. 네.
네, 수건도 쓰지 말래요.
말릴 때 수건도.
뒤에는 이식 부위 말고 뒤에는 상관없어요.
네, 뒤에는 상관없어요.
이거는 상처 부위만 뽑은 거.
머리 뽑은 거예요. 깨끗한 손으로 바를 수 있을 거예요.
네.
항생제 먹고 있으니까 문제 안 생길 거예요.
아.
수고했어요.
어디 여기 한번 찍어.
Nasıl hissediyor kendisi?
괜찮아요. 어떻게 느끼세요?
Ne dedi? Burayı bir göster, bir şey dedi.
어떻게 느껴요? Oraya bir elini sürmüş galiba da bir sıkıntı var mı diye.
Yok.
앞머리를
문제 없어 보여요.
Yok, sıkıntı yok.
아니.
문제 없다고 합니다.
Gayet iyi görünüyor. Herhangi bir problem yok.
한국에서는 두피 문신 하신 분들 여기 이게 문신 성분이 철가루가 있는 그런 거라고 하셔서 피부가 변성된다, 변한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모발 이식 했을 때 생착률이 떨어지거나 모발 이식이 실패할 수 있다 라고 해가지고 한국 병원에서 수술 못 해준다, 다른 데 알아봐라, 안 해준다, 모르겠다. 근데 의사 선생님은 여기 모발 이식 두피 문신 하신 분들 여러 번 하신 걸로 아는데 어떻게 왜 모발 이식 할 때 두피 문신이 상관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좀 알고 싶어가지고.
Olduğu için böyle bir deri altında bağışıklık tepkisine sebep oluyor ve işte oluşan
Bizim yaptığımız çok fazla dövmeli hasta var.
Hı hı.
Herhangi bir problem yaşamıyoruz. Tabii kullanılan malzemeye bağlı olarak orada kullanılan malzeme
이전에도 여기 설립병원에서 두피 문신하는 한국 사람에게도 다른 나라 사람에게도 수술을 해주었어요.
오, 다르나?
결과는 좋아요. 그런 결과에 대한 문제 아니면 실패하는 수술이 지금까지 없었어요.
지금까지 없었고.
그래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의사님 두피 문신할 때 그 솔루션 안에 뭐가 있는지 잘 몰라서 그거 두피 문신보다 바뀔 수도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iniyoruz. Şey daha yüzeyel bir kısımda kalıyor. Boya daha yüzeyel bir kısımda kalıyor zaten.
그 두피 문신할 때 사용하는 그 솔루션은 좀 더 그 머리 두피 위에 있는데 구멍 만들 때 좀 더 아래로 내려요. 그래서도 상관없어요.
진짜 잘해.
없다고.
아, 이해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물어보고 싶은 것이 없으면
Gayet iyi.
막 간지러우면 <laughs> 간지러우면 뭐 해야 되나?
끝났어요. 간지러움? Kaşıntıyı nasıl yapacağız diyor.
Kaşıntı yok. Bepantol vermiştik ya. Nerede kaşıntısı var?
어디가 간지러워요? 머리 심은 것? 뒤?
둘 다. 아니 여기 옆에랑 여기 뒤에.
다. Yanlar ve 관계
O şu an
아,
없어요.
daha taze olduğu için kaşınması normal. Yavaş yavaş geçecek zaten o.
지금 수술을 한 지 얼마 안 되었으니까 그 간지러운 것이 정상이고 그 판토놀 로션 바르면 부를 수 있을 거예요. 나아지고 있으니까 지금 간지럽고 있어요.
아 상처가 아물면서 잘 됐어.
네.
<laughs> 궁금한 게 간지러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그거 말고는 병원도 깔끔하고 좋았고
네.
뭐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었어요.
음.
네. 지금 호텔
그리고 의사님, 간호사님들 친절했어요? 아니었어요?
엄청 친절하시고 과묵하시고 손도 빠르시고 아주 좋았어요.
뭐. 음, 음, 빨리 해줘. 그리고는 또 얘기하고 싶은 것 있으세요? 문제 안 생겼고, 문제, 무슨 문제?
가이씨가 신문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외국이라서 아마 걱정하시고 있는 분들도 많을 텐데 가이씨가 친절하게 다 통역해주고 픽업도 와주시고 뭐 문제 있으면 바로바로 답장해 주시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인증마크입니다. 얘도 인증, 얘도 인증, 얘도 인증, 얘도 인증, 얘도 인증, 얘도 인증마크.
잘 들어가세요.
또 많이
오,
너무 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간 것 같아요.
네, 연락드릴게요. 들어가세요.
등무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파이팅!
<laughs>